투자는 건강하게, 맘 편하게, 오래. 안녕하세요. 케빈인베스트먼트 허정욱입니다. 얼마 전에 달러 원 환율과 관련된 영상을 올려드렸었어요. 달러 원 환율이 1370원, 80원을 넘어서 1400원을 가까이 찍었다가 우리나라 외환당국이 구두 개입을 포함한 몇 가지 개입들을 하면서 한 1370원대 정도로 조금 이제 완화가 되어 있는 상황인데, 오늘은 엔 환율에 대한 말씀을 조금 드려보겠습니다. 엔 환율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지금 일본의 당국이 개입을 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엔화가 끊임없이 지금 약세로 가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오늘 촬영일자 4월 28일이고요. 28일 기준으로 현재 움직이고 있는 엔 환율에 대한 말씀을 조금 드려보면서 엔화가 왜 이렇게까지 약세로 돌아서고 있어야 되느냐에 대한 말씀을 조금 드려보겠습니다. 먼저 환율 추이부터만 보시죠. 4월 28일 기준으로 달러 엔 환율입니다. 지금 달러당 158엔 넘어서까지 지금 올라와 있었고, 제가 지금 캡처해온 거는 최근 1년 동안 달러 엔 환율입니다. 최근 1년 동안 엔화는 가장 큰 수준의 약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얼마 전에 달러 원 기준으로도 원화가 약세가 되는 것들을 보여드렸었는데, 엔이랑 원을 비교를 해봤을 때도 엔이 원에 비해서 약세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거는 엔원 환율입니다. 그래서 엔당 몇 원이냐 를 보여드리고 있는 건데 지금 8.7원이에요. 그래서 6개월 전쯤에 이제 엔화가 원화 대비해서 가장 약세로 돌아섰을 때, 그때 뭐 이제 많은 분들께서 환전하셔가지고 엔화 싼 김에 일본 여행도 다녀오시고 하셨었잖아요. 그 정도 환율이 지금 다시 한번 찾아와 있는 상태입니다. 엔원 환율이 1엔당 8.7원까지 내려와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수강생분들께서 지금 질문을 조금 많이 주셨습니다. 자산 사이즈가 크신 분들께서는 한국 주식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미국 쪽 자산도 갖고 계시고 일본 쪽 자산도 갖고 계시는데, 이렇게 떨어지는 엔 환율 속에서 내가 어떠한 포지션을 취해가야 되느냐에 대해서 질문을 많이 주셔서 그분들께는 뭐 각각 피드백을 드렸고, 근데 지금 가장 초유의 관심사는 이 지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느냐 보다도 도대체 엔 환율이 왜 이렇게 많이 떨어지느냐, 예전과 같은 일본이 아닌 것이냐, 일본 엔화가 이토록 약해지어야만 하는 이유가 있느냐에 대한 질문들을 많이 주셔서 항상 저는 조금 펀더멘탈한 이유를 찾아보라고 말씀드리는 편이에요. 펀더멘탈한 이유를 모르고 그냥 뭐 그때그때 나타나는 현상만 가지고 어떤 경제 현상을 설명하기에는 좀 본질적인 부분들을 많이 놓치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펀더멘탈한 경제학적인 분석을 먼저 들어가고, 거기서 그때그때 나오는 트렌드적인 이슈들이 있다면 그거를 그때 커버하는 쪽으로 먼저 순서를 잡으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엔화가 지금 약세로 돌아설 수밖에 없는 이유를 좀 몇 가지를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다만 제가 본 영상으로 지금 들어가기에 앞서서 꼭 disclaimer를 하나 달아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환율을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 이 거시경제라고 하는 거는요, 어떤 현상이 일어났을 때 그 현상에 영향을 주는 정말 셀 수 없이 많은 원인들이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경제 안에서의 원인도 존재할 뿐만 아니라 뭐 문화적인 이슈, 뭐 정치적인 이슈, 외교적인 이슈, 너무나 많은 원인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제가 오늘 한 세 가지 정도의 답을 드릴 건데, 그 세 가지가 절대 현재 엔 약세를 설명하는 모든 이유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저는 지금 이 투자 쪽을 잘 모르시고 입문하시고 처음 공부하셔야 되는 분들을 위해서 가장 fundamentally 이런 부분들을 조금 가져가시면 좋겠다 하는 부분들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고 있는 것이지, 현재 엔 약세의 모든 거를 설명하기 위해서 영상을 찍는 거는 아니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혹시 본 영상이 너무 기초적인 것만 다룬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댓글을 통해서 뭐 추가 설명을 요청을 주시면 그거에 대한 제 분석을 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표면적으로 가장 먼저 나올 수 있는 이유는 이거일 것 같아요. 저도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다른 분들께서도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시죠. 달러 엔을 비교를 했을 때 미국과의 기준금리 격차가 지금 벌어져 있어요. 지금 보고 계신 이 캡처가 이제 4월에 며칠 전에 나왔었던 기사예요. 3월에 일본은행이 기준금리를 기존의 마이너스 0.1%대로 유지를 하다가 3월에 비로소 0에서 0.1% 상단금리 기준으로 0.1%로 기준금리를 인상을 했어요. 자, 오케이. 기준금리를 인상을 한 건 좋습니다. 문제는 미국의 기준금리가 5.5%라는 거죠. 일본에서는 기준금리를 0.1% 주는데 미국에서 5.5%를 준다라고 하면 아무리 일본 경제가 강하다고 하더라도 미국 경제가 훨씬 더 강하고 지금 성장도 더 빠르게 나타나고 있고 투자자들의 기대감도 더 많이 부여되어 있는 시장이에요. 근데 기본금리도 더 많이 줍니다. 그러니까 기본 스탠스 자체가 일본에서 미국으로 자금이 이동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죠. 요거는 지난 시간에 달러 엔 영상에서 정리드렸었던 거랑 뭐 같은 맥락입니다. 우리나라 기준금리가 3.5고 미국이 5.5이기 때문에 그 2% 격차 때문에 기본적으로 미국으로 자금이 쏠리고 있는 경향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어요. 일본과 관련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한 스텝 더 들어가서 질문을 여러분들께서 하셔야 돼요. 어떤 질문이냐면, 우리나라는 미국과 기준금리 격차가 2%포인트인데 미국은 엄청나게 많은 기준금리 격차가 있죠. 0%라고 치면 사실상 5.5%의 그 퍼센트포인트 격차가 나는 건데, 일본도 그러면 이러한 자금 유출을 막기 위해서 기준금리를 조금 더 빠르게 올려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실 수 있어요. 근데 일본은 굉장히 오랫동안 기준금리를 마이너스로 유지한 상태에서 올해 3월에 들어서야 기준금리를 0에서 0.1%까지로 올렸단 말이죠. 그리고 4월, 5월에도 아마 현재 0에서 0.1% 수준을 동결할 것으로 보여요.
일본 경제정책을 담당하시는 그 훌륭하신 분들도 이런 부분들을 모르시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준금리를 더 빠르게 올리지 않는 이유가 뭐가 있을까에 대해서 초점을 좀 맞춰볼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 힌트는 이거예요. 보통 기준금리가 결정되는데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건 물가상승률이거든요. 물가상승률이 빠르게 올라가고 있으면 그만큼 경제가 뜨겁다는 얘기고 그 경제를 조금 워워 하면서 캄 다운 시켜줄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서 물가가 너무 빠르게 오르는 구간에는 기준금리를 굉장히 공격적으로 올릴 수밖에 없어요. 미국이 그랬잖아요. 인플레이션이 9%를 찍는 바람에 굉장히 빠르게 기준금리를 올려서 모두를 힘들게 했었던 기억 다들 갖고 계시죠? 그럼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경제가 너무 성장을 못하고 경제가 퇴보하면 물가 상승률이 안 나옵니다. 디플레이션 국면으로 들어가게 돼요. 그렇게 되면 기준금리를 올릴 수가 없겠죠. 가뜩이나 경제가 어려운데 기준금리를 올려서 경제의 성장 동력을 더 망가뜨릴 필요가 없잖아요. 오히려 살려줘야 됩니다. 디플레이션 국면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기준금리를 낮춰줘야 돼요. 그래서 첫 번째 힌트는 일본이 뭐 작년에 주식시장도 많이 오르고 했다고는 하는데 경제가 아직까지도 되게 어려운가? 그래서 기준금리를 올리지 못하고 있는 것인가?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어요. 그러면 일본의 소비자 물가지수를 한번 우리가 살펴봐야겠죠. 캡처한 걸로 한번 보시면 소비자 물가지수가 이제 작년 한때 딱 1년 정도 이제 가져와 보면 작년 한창 때 3%대 초반대 유지하다가 가장 최근에는 뭐 전년비 2%대 후반 2.7, 2.8% 정도 상승하는 거를 보여주고 있어요. 물론 미국이 3%대 초반을 유지하는 거에 비해서 일본이 2%대 후반의 물가 상승률을 기록한다는 거를 보면 미국보다는 경기가 덜 뜨겁긴 해요. 근데 여러분들께서 꼭 뭘 기억을 하셔야 되냐면 일본은 지난 30년, 40년 동안 장기 디플레이션 국면에 있었던 국가예요. 만성적으로. 만성적으로 물가가 안 올랐었던 얘기거든요. 근데 코로나 이후에 미국의 인플레이션을 필두로 해서 일본도 그 인플레이션을 따라가면서 2%대 후반 그리고 3%대 초반까지의 물가 상승률을 유지하고 있다는 거는 일본 경제가 결코 그렇게 차갑지는 않다는 얘기거든요. 일본 소비 경제는 올라오고 있다는 얘기예요. 물론 엄청 호황이다라고까지는 당연히 절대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지금 저희가 이런 힌트가 아니었을까라고 가설을 세웠던 것 중에 하나인 물가가 오히려 떨어지는 거 아니야? 는 충분히 반박할 수 있는 정도의 물가 상승률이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은 지금 기준금리를 안 올리고 있고 사실상 못 올리고 있다는 겁니다. 항상 일본 경제를 분석할 때는 일본의 국채 부담에 대한 분석을 조금 항상 갖고 가실 필요가 있어요. 일본의 국채에 대한 어떤 수치를 대략적으로 알고 계시면 일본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경제 현상들이 조금 기본적인 것들이 이해가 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일본이 지난 30년, 40년간의 그 장기 디플레이션, 그리고 경기 침체를 이겨내기 위해서 굉장히 과격하게 국채를 발행을 했었습니다. 특히 이제 2012년도에 아베가 들어오면서 아베노믹스라는 경제 정책, 여러분들 다 기억하시죠? 굉장히 돈을 과격하게 뿌리면서 어떻게든 일본 경제를 살려내려고 많이 노력을 했었어요. 그 과정에서 정부가 국채를 발행해서 투자자들한테 자금을 땡겼죠.
그게 쌓이다 보니까 국채 부담이 엄청납니다. 자, 일본 정부 입장에서 볼게요. 작년 4분기, 작년 연말 기준으로요. 일본 정부가 가지고 있는 그 부채, 정부 부채가 GDP 대비해서 217%입니다. 이게 전 세계 최고 수준일 거예요. 민간 부채, 기업 부채 많은 국가들은 많은데 정부 부채가 이렇게 많은 국가는 거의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이미 발행해놓은 국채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일본 전체 경제가 정부가 발행한 부채를 감당하기 위해서 1년 GDP를 2배 이상 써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숫자로 치면은 발행한 잔고총액이 1000조 엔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치면 거의 9천조 원 정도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럼 여기서부터 매년 일본 정부가 부담해야 되는 이자 비용이 있을 거예요. 그냥 공짜로 돈을 빌릴 수는 없잖아요. 이자 비용이 이미 지금 최소 8조 엔 정도라고 알려져 있어요. 우리 돈으로 치면 72조 원입니다. 그럼 이 상황에서 만약에 기준금리가 올라간다라고 합시다. 일본 정부가 앞으로도 국채 발행을 뭐 예전만큼 공격적으로 하지는 않더라도 국채 발행을 해야 되는 상황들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기존의 국채를 갚기 위해서 새롭게 국채를 발행하는 경우도 있을 거고 이자 비용을 갚기 위해서 국채를 발행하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미 우리 돈으로 이자를 72조 원을 매년 부담을 하고 있어요, 일본 정부가. 근데 이 상황에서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기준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당연히 일본 국채금리도 따라서 올라가게 되겠죠. 그럼 그 상황에서 추가 국채 발행을 했을 때 일본 정부가 부담해야 되는 이자 비용이 더더욱 올라가게 됩니다. 72조 원 플러스 알파의 이자 비용을 매년 부담하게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너무너무 싫은 거예요. 너무너무 부담되는 거예요. 이미 지금도 충분히 부담되고 국채 원금도 부담되고 국채 이자 비용도 부담되는데 여기서 금리가 더 올라가서 더 큰 금융 부담으로 이어진다? 정부 입장에서는 정말 생각하기 쉽지 않겠죠. 그리고 두 번째 파트. 이렇게 일본 정부가 발행한 국채를 누가 가장 많이 들고 있냐면 일본의 중앙은행 BOJ가 많이 들고 있어요. BOJ가 일본이 발행한 일본 장기 국채 중에서 580조 엔, 우리나라 돈으로 5,520조 원을 갖고 있습니다. 정부가 국채를 발행했을 때 중앙은행이 사줬다라는 거예요. 즉 중앙은행, 일본의 BOJ가 통화를 발행을 해서 화폐를 발행을 해서 일본 정부한테 꽂아줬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5,520조 원에 해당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보세요. 제가 이 채권의 금리와 가격의 관계를 지금 엄청 길게 설명드리기는 조금 어렵습니다만 채권의 금리와 채권의 가격은 거꾸로 움직입니다. 채권의 금리가 올라가잖아요. 내가 지금 보유하고 투자하고 있는 채권의 가격, 가치는 떨어지게 됩니다. 그럼 일본이 만약에 기준금리를 올리게 되면 일본 중앙은행이 가지고 있는 이 5,520조 원에 해당하는 일본 장기국채의 가치, 가격이 쭉쭉쭉쭉 떨어질 겁니다. 그래서 몇 가지 시나리오 분석 나와 있는 게 있어요. 지금 상태에서 금리가 1%가 올라가게 되면 중앙은행이 보유하고 있는 일본 국채 평가 손실이 29조 엔이 된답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261조 원이에요. 금리가 2% 상승하게 되면 53조 원 손실, 5%까지 상승하게 되면 108조 엔이 손실이 되게 된답니다.
그러니까 중앙은행 입장에서도 화폐를 발행해서 국가에다가 돈을 뿌리고 있는 존재인데 그렇게 해서 자기네들이 정부한테 돈을 빌려준 그 채권의 가치가 이 정도로 떨어지게 되면 중앙은행 입장에서도 되게 부담이 된다는 거죠. 이런 사이드가 있다는 걸 일단 기본적으로 장착하고 계셔야 돼요. 이 국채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기본적인 스탠스로 일본 정부 혹은 중앙은행이 기준금리를 올리려고 하는 거를 되게 주저하고 있다라는 그 입장이 이해가 되거든요. 자, 두 번째예요. 제가 무역적자 지속으로 달러 유출 이렇게 써놨어요. 자, 일본은 전통적으로 내수가 강한 국가입니다. 우리나라는 좀 많이 다르죠. 우리나라는 수출이 강한 국가고 수출 경기가 안 좋으면 우리나라 전체 경제가 막 박살나고 그러잖아요. 일본은 내수가 강해요. GDP 대비해서 가계 소비가 54% 차지하고 있고요. 일본 내부의 민간 투자까지 합치면 74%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수입이 강해요. 수출보다 상대적으로 수입이 강한 어떤 그런 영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에 일본 무역 수지를 보시면 코로나 때 경제 한창 핫했을 때 잠깐 반짝했었던 거 이후로는 만성적인 무역 수지 적자 국면에 들어가 있다는 걸 아실 수가 있어요. 무역 수지 적자가 뭐예요? 일본의 경제, 일본의 기업들이 해외에 나가서 물건을 팔아서 들여오는 달러보다 일본 국민들이 수입을 하기 위해서 유출시키는 달러가 더 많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만성적으로 달러가 부족해요. 유출되는 달러가 더 많기 때문에. 요게 두 번째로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셔야 되는 일본 경제의 특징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는 요게 이제 최근에 조금 나타나고 있는 모양새인데 일본 기업들도 수출을 잘 하죠. 일본 기업들도 수출을 잘 하는데 얘네들이 해외에 가서 번 달러를요 일본으로 갖고 들어오지 않습니다. 현재. 원래는 갖고 들어왔었어요. 일본에서 예를 들면 미국이라고 치죠. 미국으로 진출해서 해외 법인을 세워가지고 거기서 현지에서 달러를 벌어들일 겁니다. 그럼 여기서 달러를 벌어서 일본으로 송금을 해줘야 이제 달러 유입이 되면서 뭐 달러 엔 환율이 유지가 되고 하는 건데 지금 상황에서 일본 기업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냐면 달러가 계속 강할 것 같은 거예요. 그동안 최근 2년 동안 달러의 모습을 보면 엄청 엄청 강하잖아요. 그러니까 굳이 엔화로 환전을 해가지고 일본으로 보내놓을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23년 말 기준으로 일본 기업들이 해외 법인에다가 유보해놓은 돈이 48조 엔입니다. 이게 사상 최대 금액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해외 법인에다가 달러를 그냥 예치하고 있는 거죠. 달러가 일본으로 들어오지 않습니다. 이게 세 번째 이유예요. 자, 정리드려 볼게요. 기본적인 스탠스로 깔고 가야 되는 게 부채 부담이 과해요. 국채의 부담이 과하기 때문에 현재 수준에서 금리 인상을 과격하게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일본 당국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금리 격차가 굉장히 크게 유지되면서 달러가 유출되는 스탠스가 유지되고요. 두 번째로는 일본은 내수 중심의 국가이기 때문에 무역수지 적자가 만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달러가 나가는 스탠스가 유지되고 있고 최근의 흐름 중에 하나가 일본 기업들이 해외에서 벌어들인 이익을 일본으로 보내지 않고 해외 법인에 유보시킴으로써 달러가 유입되는 것도 제한이 되는 거죠. 그럼 보세요. 달러가 계속 유출이 되고 있는데 유입되는 달러는 점점 제한이 됩니다. 당연히 일본의 외환시장 기준으로 보면 엔이 만만해지는 거죠. 달러가 희소해지는 거예요. 그럼 엔 대비해서 달러 가치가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엔화가 달러 대비해서 이 정도로 약세로 빠져들어가고 이게 약간 만성화가 되어가는 원인의 대표적인 세 가지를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지금 짧은 영상 안에서는 일일이 설명드리지 못하는 또 너무나 많은 이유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이런 이유들을 언급드리기 전에 일본 경제의 가장 펀더멘탈한 부분들을 짚어드리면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시는 한국 경제와는 다른 일본의 이러한 경제적인 구조적인 특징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